청소년기 어떻게 발달하는가? 학습 목표 일. 초기 청소년기 발달 특징을 이해한다. 이. 청소년기의 신체적 변화 특징을 이해한다. 삼. 청소년기의 생식기의 변화를 이해한다. 학습 내용 일. 아동기에서 성인기로 이행하는 시기의 발달 특징. 이. 청소년기의 신체 변화 특징, 급성장. 삼. 청소년기 신체적 변화 특징, 생식기의 변화, 이 차 성징.
이번 차시에는 초기 청소년기의 발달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초기 청소년기의 발달 특징.
안녕하세요. 어, 경북대학교 병원의 소아청소년 정신과 교수로 일하고 있는 정운선입니다. 아, 초기 청소년기는 아마 이제 만 십 세 정도가 되면 시작이 될 텐데요. 그렇게 따지면은 초등학교 고학년, 사 호, 사 학년, 오 학년 정도부터 이제 청소년기가 시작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초기 청소년기의 발달을 보면 첫 번째로는 신체적으로 굉장히 많이 변화를 하게 되죠. 어, 아이가 태어나면 삼 세까지 굉장히 애들이 급성장하는데요. 그와 마찬가지로 청소년기가 되면, 어, 신체적으로 급성장하는 변화를 겪게 됩니다. 또한 심리적으로 아이들이 이제 발달을 하게 돼서, 어, 과연 나란 누구인가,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이제 생각을 하게 되고 알고 싶어 하게 되고, 어, 이러한 신체적인 변화나 심리적인 변화 밑에는 아이들의 뇌가 급성장하고 발달하는 것이, 에, 원인이 됩니다. 어, 이전에는 굉장히 감정적인 아이들이 이성적인 뇌가 발달을 하면서 생각을 하게 되고, 이런 심리적인 감성과 이성이 이렇게, 어, 연결이 되면서 점점 점점 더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어, 나은, 음, 생각을 할 수 있게 되게 되는 거죠. 이러한 심리적, 신체적 뇌 발달이 이제 동반됨에 따라서 도덕적 발달이 되게 되는데요. 어, 이것은 사회적 발달하고도 상관이 있는데, 다른 사람의 입장에 나를 두고, 어, 저 사람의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이 가능할까? 저 사람은 나한테 어떤 기대를 할까? 어떤 것들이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행동인가? 이런 것들을 고민하게 되면서 도덕적 발달이나 사회적 발달도, 어, 이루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사실은 부모님에 대한 어, 영향, 기대 이런 것도 있겠지만 청소년기가 되면은 부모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서 난, 나는 누구인가를 자꾸 생각하게 되기 때문에 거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친구들, 또래 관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또래들이 어떻게 나를 생각하는지, 또래들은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이제 그런 또래들에 맞춰서 자기도 그, 어, 그룹 안에 들어가고 싶어 합니다. 이것을 뭐라 하냐면 또래 압력이라고 하는데요. 아마 선생님들이나 이제 부모님께서 제일 잘 보시는 게 뭐 새로운 뭐 스마트폰이 나오면 나도 그걸 사야 된다든지, 어떤 아이들이 입는 브랜드가 있다면 나도 그것을 입어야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또래에 속하고 싶어하는 아이들의 어, 심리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뭐 좋은 것만 있으면 좋은데요. 아이들이 또래에 속하는 것을 이제 경험하려고 뭔가 안 좋은 것들도 이제 같이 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어, 아이들이 잘 쓰는 욕을 나도 어, 써야 된다고 생각한다든지, 다른 아이들을 괴롭히는데 나도 거기에 가담을 해야지 저 무리에 낄 수 있다고 생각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긍정적인 것뿐만 아니라 부정적인 것들이 아이한테 미치는 압력이 크기 때문에 어떤 친구들과 어떻게 어, 사이를, 관계를 맺는지 우리가 아는 것이 필요하고요. 이런 또래 압력과 영향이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선생님과 부모님들이 알고 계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이런 청소년기가 되면요, 일단 집에서 아이들이 부모님하고 얘기를 하지 않으려고 하죠. 문을 닫고 문을 잠그고, 이게 청소년기의 어떤, 어, 시작이라는 신호가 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의사소통의 선을 유지하는 게 참 어렵습니다. 어, 어떤 경우에는 말을 붙여도 이제 거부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또 부모님의 의사를 굉장히 애타게 어, 요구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저는 이것은 이제 시계추라고 생각하는데요. 멀어 갔다, 멀어져 갔다가 다시 다가왔다가 멀어져 왔다가 다시 다가왔다 이렇게 반복하게 되는데, 사실 어느 시기에 멀어지는지 어느 시기에 다가오기를 원하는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의사소통의 선을 유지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청소년기가 되면 조절력을 이제 가져야 되는데요. 사회에 나가기 전에 자기의 어떤 행동이나 어떤 그런 어, 것에 대해서 조절력을 가져야 되는데, 이것을 돕기 위해서는 어떤 규율과 처벌을 어, 잘, 채찍과 당근이죠. 어떤 원칙과 거기에 대한 벌을 잘 우리가 어, 아이들하고 어, 타협을 해야 되는데요. 초등학교 때는 무조건 해라 하면은 복종을 하겠지만, 이 전두엽이 발달한 청소년의 경우에는 규율과 처벌에 대해서 이제 거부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청소년기가 아동에서 성인으로 이행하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데, 이 이행은 아이와 부모 모두한테 쉽지가 않습니다. 아이는 아이대로 어, 호르몬의 하루에도 일곱 배씩 차이가 나거든요. 일, 사, 칠, 삼, 이 뭐 이렇게 되면 칠일 때랑 일일 때랑 아이의 행동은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한 신체적인 변화가 아이한테도 굉장히 이상하고 자기가 뭔가 다른 것 같고 괴물인 것 같고 그렇게 느껴지기 쉽고요. 그런 호르몬의 변화는 뇌에도 영향을 미쳐서요. 어, 이런 남성 호르몬이 칠만큼 올라갈 때는 굉장히 공격적이고 충동적이고 자기가 생각해도 자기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타게 되죠. 근데 이것은 꼭 남자아이한테만 해당이 되는 것이 아니라 여자아이한테도 해당이 되는데요. 어, 감정이 너무너무 이렇게 기복이 커지기 때문에 아이들이 쉽게 눈물을 흘리거나 화를 잘 못 참게 되거나 짜증을 내거나 이런 감정의 극단을 경험하게 되고, 그러고 나서는 자기도 이제 후회가 된다든지 어, 내가 생각해도 내가 이상한 것 같다, 마음에 들지 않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족의 어, 이런 음, 테두리 안에서 벗어나서 친구한테로 어, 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러한 신체적인 변화, 감정적인 기복의 변화, 친구들한테 더 이제 기대는 이런 것들이 아이와 부모 모두한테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 부모가요, 자녀가 커서 만 십 세 정도 되면 부모는 이제 사십 세, 오십 세 정도가 되는데요. 이런 부모도 신체적으로 힘들고 또한 어른, 우리를 낳으신 우리의 부모님들이 어 이제 많은 병을 앓게 되기 때문에 부모는 샌드위치처럼 이제 중간에 끼어서 아이도 쉽지 않고 어른을 이제 어 보살피는 것도 쉽지 않은 아주 이제 중년기의 위기를 맞게 됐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청소년기는 아이와 부모 모두한테 쉽지 않은 아주 인생에서 이제 고달픈 시기가 되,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우리 다 같이 청소년기의 아이들이 어떤 변화와 어떤 이슈를 고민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잘 알아보고, 이러한 이슈들에 대해서 좀 더 잘 아는 것이 어, 선생님이 아이들을 도, 도와주고 가르치고, 그리고 또 부모로서 내 아이들을 잘 어, 양육하고 이해하는데 바탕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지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번 차시에는 청소년기의 신체적 변화인 급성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청소년기의 신체적 변화, 급성장.
네, 어, 청소년기에 일어나는 첫 번째 변화로 신체적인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체적인 변화 중 가장 큰 변화는 급성장입니다. 아이들이, 어, 갑자기 막 이렇게 자라게 되는데요. 어, 일 년에 한 오 센티미터가 자라지 않으면 저희가, 어, 성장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서 의사한테 가서, 소아과, 소아청소년 정신과 의사한테 가서 진료를 받아보기를 원-, 권유를 합니다. 근데 이때는 일 년에 오 센티미터가 아니라 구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가 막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은 엥겔 지수가 높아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먹으니까 뭔가 이렇게 재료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뭐 라면을 끓여놓으면은 하나 먹고 두 개 끓여달라고 한다든지 이렇게 밥을 많이 이렇게 먹어서 급성장을 하게 되는데요. 근데 아이들의 어떤 이런 급성장은 정확하게 어떤 속도가 있다, 어떤 타임테이블이 있다는 어떤 그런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다만, 어, 신체 변화의 순서는 존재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신체 부위마다 이제 자라는 속도가 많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이 손끝, 발끝부터 자라게 되거든요. 그래서 발치수가 굉장히 빨리 변합니다. 키가 많이 크지 않았는데 발치수가 거의 엄마, 아빠의 발치수만큼 큰 신발을 신게 되니까 아이들이 보기에는 내가 손발만 커다랗게 되는 괴물이 된 것 같다, 이상한 사람이 된 것 같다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손발이 제일 먼저 자라고 나서요, 그 다음에는 손발의 길이가 이렇게 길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척추가 이렇게 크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자라는 부위가 어깨가 넓어지고 이렇게, 어, 뭐 가슴이 벌어지고 하는 그런 순서로 자라기 때문에 다 자라고 나면 균형이 잘 맞겠지만 자라는 중간에는 아이들의 신체가 균형이 맞지 않은 불균형적인 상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잘생기고 예쁜, 아니면 나중에 자라고 나서는 괜찮은 뭐 신체를 가지게 되는, 몸매를 가지게 되는 아이들이라도 중간에는 어, 나는 이상해, 이상하게 생겼어 라고 생각하는 스스로에 대해서 비하하고 자존심이 떨어지고 어, 자기의 신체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그런 아이들한테 괜찮다, 걱정하지 마라, 크고 나면 괜찮아질 것이다 라고 격려하고 지지해 주는 것이 굉장히 필요한 일이 됩니다. 어, 남자하고 여자하고 신체적인 급성장이 이루어지는 시기가 다르거든요.
어, 이게 초등학교 아이들한테는 여자아이들은 아마존의 여전사 같습니다. 왜냐하면 초등학교 시기에 여자아이들의 급성장이 남자아이들의 급성, 급성장보다 이 년 정도 더 빨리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자아이는 만 십 세경에 급성장을 해서 일 년에 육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증가하게 되고, 그러고 나면 이 시기에 성인의 키에 거의 어, 구십팔 퍼센트, 거의 성인의 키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제 그럴 때는 남자애들이 여자애들한테 맞고 오죠. 그래서 부모님들이 속상해 하시기도 하고 이 아마존의 여전사 같은 여자애들을 겁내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초기 청소년기에는 여자애들이 키가 더 크다가 이제 고등학교에 가서 중기 후기 청소년기가 되면 남자애들이 여자애들의 키를 더 넘어서는 성장의 시기를 맞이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남자아이들의 급성장 시기는 만 십이 세 정도가 되면 일 년에 한 구 센티미터씩 크기 시작합니다. 어, 이런 개인적인 차이는 있을 수 있고, 이런 성장의 차이는요, 유전적인 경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언제 키가 컸고 언제 키가 크고 나서 자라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도 아이들한테는 자신의 신체적인 변화를 예서, 예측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근거가 되는데요. 십이 세 이후에도 갑자기 크는 급성장의 시기를 맞지 못한다면 그때는 의사를 찾아가서, 어, 검사를 한번 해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어, 남자애들은 지방이 감소하고 근육이 많아지고 어깨가 넓어지는 그런 신체적인 변화를 맞게 되고, 여자아이는 조금 더 여성스럽게 되기 때문에 지방이 많아지게 됩니다. 지방이 많아져야지 생리도 하게 되고 이런 가슴이나 엉덩이도 이렇게 여성스럽게 발달하게 되는데, 이러한 여자아이들은 지방이 많아지는 것에 대해서 살이 찐다고 생각해서, 어, 굉장히, 어, 거부하거나 아니면은 식이의 변화를 보이기도 합니다. 이때는, 어, 킬로그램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Body Mass Index라 그래서 키에 대해서 이런, 어, 몸무게가 차지하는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계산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어, 신체 질량 지수로 하는 비엠아이, Body Mass Index는, 어, 킬로그램을 미터로 표시한 키로, 예를 들어서 육십 킬로그램인 아이가 키가 백육십 센티미터라고 하면 육십, 어, 육십을 일 점 육으로 한번 나누고 다시 나온 그 수치를 다시 일 점 육으로 나누면 Body Mass Index, 비엠아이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럼 비엠아이를 가지고 우리가 아이들의 신체적인 것을 우리가 판단하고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남자와 여자아이의 급성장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여자아이하고 남자아이의 심리적인 것도 우리가 다르게 대해야 되는데요.
이 여자아이의 심리적인 변화가 남자아이들보다 더 빨리 나타나고 이러한 심리적인 변화는 신체적인 변화와 밀접한 관계를 가집니다. 더 빨리 성숙하는 여자아이들이 또래보다 더 빨리 이제 성숙하게 되니까 어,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자존심이 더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돌보시다가 다른 애들에 비해서 더 빨리 자라고 웃자라고 신체적인 어떤 발달이 더 빨리 나타난 아이들이 있으면 그 아이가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진 않은지, 힘들어하진 않는지, 어, 또래들에 비해서 자기가 이상하다고 느끼지 않는지에 대해서 한 번쯤 물어보시고 알아보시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여자아이들의 급성장이 먼저 일어나고 남자아이들의 급성장은 이 년 후에 일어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어, 남자아이들은 키가 많이 크고 어깨가 벌어지고 이제 근육줄이 되는 것에 대해서 좀 더 긍정적인 반면에 어, 여자아이들은 남자아이들보다 그러한 급성장에 대해서 좀 더 예민하게 반응하는 경향, 경향이 있고 좀 더, 어, 수치스럽고 부끄러워합니다. 그래서 어, 여자아이들을 이렇게 지도하시다가 다른 애들보다 더 빨리 신체적인 급성장이 일어난 아이가 있으면 혹시나 더, 어, 위축되고 자존심이 떨어지고 스스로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는지 선생님들께서 한 번쯤 그 아이한테 물어보고 어, 괜찮다, 걱정하지 마라, 너는 더 멋진 아이가 될 것이다 라고 지지하고 격려해 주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신체적으로 빨리, 어, 급성장하는 여자아이들은 자기에 대해서 자존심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고 연구 결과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차시에는 청소년기의 신체적 변화인 생식기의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청소년기의 신체적 변화, 생식기의 변화.
네, 어, 신체적인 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변화가 급성장이라고 말씀드렸죠. 두 번째 변화는 이 차 성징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생식기의 변화입니다. 어, 청소년기가 된다는 것은 이 차 성징이 나타난다는 건데요. 이 이 차 성징은 뭐냐고 하면 이제는 자손을 가질 수 있는, 아이를 낳을 수 있는 몸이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런 아이를 낳을 수 있는 몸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뇌에서는 어, 성호르몬을 분비하게 됩니다. 이런 성호르몬이 분비가 되면 이 성호르몬이, 어, 혈액을 타고 온몸을 돌아다니면서 생식기의 변화, 어, 아이를 가질 수 있는 능력을, 어, 몸에 부여하기 위해서 호르몬의 영향을 이렇게 끼치는데요. 이러한 영향을 받아서 여성은 더 여성스럽게, 남성은 더 남자답게, 어, 몸이 변화하게 됩니다.
어, 이런 생식기의 변화, 이 차 성징은 여성한테 더 먼저 나타나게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체적인 급성장이 이 년 먼저 나타나듯이 여자들한테 신체적인 급성장이 나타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생식기의 변화가 나타나서 사춘기를 더 빨리 경험하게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어, 이전에 남자하고 여자가 뭐 동갑인 경우, 경우보다는 나이가 좀 이렇게 차이가 나, 나면서 결혼하게 됐는데, 이런 것이 좀 더 어, 우리의 신체적인 변화하고는 더 어, 맞아 떨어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여자아이들은 일단 음성이 고와집니다. 그리고 이제 가슴이 발달하게 되죠. 어, 유방이 커지게 되고, 그 다음에 어, 골반이 넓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난자를 생성할 수 있게 되고, 또한 초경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겨드랑이의 성, 어, 성기에 털이 나게 되는데요. 이런 겨드랑이의 털보다는 성기의 털이 먼저 나는 그런 순서로 발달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어, 월경에 대한 어떤 아이들의 어떤 경험은 미리 부모님들께서나 선생님들께서 준비를 얼마나 시켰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어, 그런 월경에 대해서 선생님이나 부모님들께서 아, 그거 너무너무 귀찮다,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아느냐, 아, 그거 네가 드디어 시작했구나, 아우 끔찍해, 이제 이렇게 부정적으로 반응을 하면 아이들도 그러한 그런 선생님이나 부모님의 경험을 그대로 내면화해서 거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거기에 대해서 긍정적인 태도를 보이고, 그 다음에 아이가 거기에 대해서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미리 얘기를 하고, 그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아까 그런 신체적인 변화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이 차 성징도 부모님들을 닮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의 이 차 성징의 나이, 월경이 시작한 나이가 언제인지 먼저 어, 알고 아이한테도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준비를 시키는 과정이 필요하고, 학교에서도 이러한 이 차 성징에 대해서는 교육을 통해서 알려주는 게 필요할 것입니다. 어, 남자들은, 남자아이들은 좀 더 남성스럽게 변하는데요. 사실 이런 청소년기가 되면 남자아이들은 자기의 힘에 굉장히 놀라게 됩니다. 왜냐하면 남성 호르몬이 이렇게 증가하면 이런 남성 호르몬은 공격성이나 근육의 증가를 일으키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뭐 친구를 확 밀쳤다든지, 아니면 엄마하고 뭔가 얘기를 하다가 선생님하고 무슨 얘기를 하다가 확 밀쳐버렸는데 자기도 모르는 힘이 발휘돼서 어, 그런 일을 하고 나서도 아이가 굉장히 놀라게 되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 근육의 발달, 그 다음에 이제 음성이 어, 그 변성기가 돼서 굵어지고, 그 다음에 수염이 나고, 또 어깨가 넓어지고 그다음에 생식기관이 발달을 하는데요. 생식기관은 이제 음경과 고환으로 나누면 음경이 먼저 발달을 하고 고환이 그 다음에 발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성기 주위에 털이 먼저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어, 겨드랑이나 수염이 예, 나게 되고요. 이러한 순서들에 대해서도 아이들이 아는 것이 필요한데, 어, 왜냐하면 자기가 다른 아이들한테 보여주지 못하는 부분에 어떤 변화가 있을 때는 아이들은 그것이 제대로 이루어지는 건지 다른 애들하고 다른 건지 비교하고 싶어하고 확신을 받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순서나 이런 변화에 대해서 미리 얘기해 주는 게 좋고, 이러한 것들은 애들을 굉장히 당황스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선생님이나 친구들하고 부모님하고 같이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이 신체적인 변화에 아이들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하는 지름길이 되겠습니다. 네, 우리 사회에서 어, 백팔십 센티미터가 안 되면 루저라는, 남자들에게 루저라는 그런 얘기가 돌 때가 있었죠. 그러면 이러한, 어, 급성장이 나타날 때 아이들은 그런 키에 관심이 굉장히 많아지는데요. 그러면 최종적인 내 키가 얼마나 되느냐에 아이들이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정말로 이러한 백팔십이 안 되는 키를 가진 사람들은 성공하지 못할까요? 어, 여기에 대해서 또 학자들이 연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 그 남자의 성공 여부, 경제력으로 얼마나 돈을 많이 버는지, 그 다음에 그 결혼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사회적으로 존경, 존경받는 인물이 되는지 하고 키는 상관이 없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최종적인 키와 이 아이들이 자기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연결하는 것은 아이들한테 어, 맞지 않다는 점을 선생님들께서 이제 알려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그러면은 아이들이 자기 몸에 관심을 가지니까 근육을 이렇게 키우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근육을 키울 때 남자애들은 이렇게 막, 어, 그 헬스클럽에 가서 이렇게 무거운 역기를 들어 올린다든지 이렇게, 어, 할 겁니다. 근데 이런 자라나는 급성장하는 시기의 아이들한테는 이런 무거운 역기를 들면 오히려 성장을 방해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이 훨씬 좋지, 너무 무거운 역기를 들거나 아령을 들거나 하면 키가 오히려 크지 않을 수 있다는 점도 선생님들께서 조금, 어, 알려주셔서, 어, 잘 먹고 잘 자고 그 다음에 운동을 하는 것이 키 크는 데는 굉장히 중요하고, 하지만 키는 유전적인 것이기 때문에, 어, 내가 어쩔 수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키가 작은 아이들은 뭐 공부를 잘한다든지 친구들하고 잘 어울린다든지 운동을 잘한다든지 좀 더 자기가 조절할 수 있는 부분에서 잘할 수 있다는 점을 조금 부각시켜 주는 것이 아이들의 자존심을 높일 수 있는 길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조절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 자꾸만 신경 쓰기보다는 자기가 조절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자기가 신경을 쓰고 자기를 위로할 수 있도록 선생님들께서 가르쳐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또 한 가지, 사춘기가 됐을 때 이런 생식기의 변화는 자손을 낳게 하는 영향을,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런 경우에 남자의 경우에는 너무 딱 달라붙는 옷을, 청바지나 그런 바지를 입으면 어, 이런 고환이 몸에 딱 밀착되게 되어서 고환의 온도가 높아집니다. 그렇게 되면 어, 이 정자가 어, 이제 만들어지고 어, 보관되고 하는 이런 고환의 온도가 높아지면 불임이나 정자의 수가 감소하는 경향을 초래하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이런 딱 붙는 옷을 입고 다니는 아이들한테는 어, 신체적인 어떤 생리적인 부분이 어, 유리하지 않다. 어? 더 건강하고 더 멋진 아이를 낳는 데는 어, 이것은 반대되는 효과를 갖고 온다 하는 것들을 교육을 하심으로써 아이들의 이제 건강이 제대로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할 겁니다. 어, 여자아이들의 경우에도 음, 적당한 지방은 아이들의 이 차 성징에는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저희가 이제 식이장애 환자들을 보면 너무 지방이 없게 되면서 월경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적당한 식사와 적당한 지방이 몸에 있는 것이 이 차 성징을 위해서는 바람직한 방향이라는 것을 선생님께서 알려주시고 아이들이 그런 변화를 자연스럽고 건강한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차시에는 사춘기의 의미와 사춘기 사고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